이번 의족 연구에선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내 이름은 모로보시. 세계에서 손에 꼽히는 재벌가인 모로보시 재벌의 총수이자 의사 겸 과학자다. 연구에 협조해주신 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. 이쪽으로 오시죠. 여러분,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내 이름은 사토루. 고등학교 2학년. 보시다시피 아싸다. 존재감이 너무 없어서 이젠 아싸라기보단 그냥 공기에 가까운 것 같다. 하지만 지금처럼 눈에 안 띄는 게 더 좋은 것 같다. 왜냐하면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가지기 때문에 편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이다.
내 이름은 유리. 고등학교 2학년. 지극히 평범한 학생이지만 다른 애들이랑 다른 점은 한쪽 다리가 의족이라는 점이다. 이것 때문에 매번 놀림거리가 된다. 특히 같은 반 일진들은 심심하면 욕을 해댄다.
안드로이드! 오늘도 로봇 다리 잘 있네.
걷는데 도움이 되긴 해?
너 사실 사람 아니지? <laughs> 어디 다른 행성에서 온 거 아니야? 자자, 나 안드로이드 따라해볼게. <laughs> 야, 똑같다. <laughs>
<laughs> 너무 웃어서 배 아파. <laughs>
그치? 아, 나 이런 거 진짜 잘하거든. <laughs> 야, 너 다리에서 레이저빔 같은 건 안 나와? 야, 해봐! 해봐! 아, 진짜. 야, 너 지금 무시하냐? 짜증나게 하네.
쟤네 너무 선 넘는 거 아니야? 좀 심하다. 네가 좀 말려봐.
싫어. 쟤들한테 찍히면 어떻게 되는 줄 알잖아. 네가 해봐. <laughs> 야, 고딩이나 돼서 우냐? 요즘 로봇은 눈물도 흘리네. <laughs>
<laughs> 아, 성능 대박이다.
아, 이런 게 그런 건가? 인간이 된 로봇인가? <laughs> 저기, 괜찮아?
괜찮아.
선생님께 말씀드릴까?
괜찮다니까? 네가 뭘 알아? 나 좀 내버려둬.
미안. 하긴 나도 내 마음 편하자고 한 짓이었으니까. 그 후로도 우리 반 일진들은 매일같이 유리의 의족을 놀려댔다. 결국 나는 유리를 도와주지 못했다. 앉았다 일어서기. 하나, 둘, 셋, 넷. 목소리가 작다.
<laughs> 야, 쟤 뭐야?
틀렸잖아. <laughs>
유지! 시범 좀 보여줘! 그러지 뭐. 앉았다 일어서긴 이렇게 하는 거라고. <laughs> 야, 똑바로 봐. 아무리 성능 좋은 로봇이라도 이런 건 못하나 봐. <laughs>
그만해. 또 울겠어.
야, 저것 봐. 울기 직전 같은데. <laughs> 야, 운다 운다. 난 100번도 더 할 수 있는데. <laughs>
자, 그럼 각자 체육대회에서 뭘 할지 정해보자.
네! 우리 학교 체육대회는 모든 학생들이 적어도 한 경기에 나가야 한다는 규정이 있다. 물론 난 운동을 잘 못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지만. 그럼 난 보물찾기!
난 과자 따먹기.
난 2인 삼각할래!
다들 잘 정했네. 이제 2인 삼각 자리만 남았는데 아직 안 정한 사람이 유리랑 사토루구나. 어떡할래? 2인 삼각 나갈래?
아, 네.
그럼 다 결정된 거지?
네!
좋아. 다들 열심히 해서 꼭 우승하자.
네! 체육대회 날. 가라, 유지! 달려라, 스피드스타! 이야!
유지 1등 했네. <laughs> 대박.
그럼 내가 질 리가 있겠냐? 하긴 그렇지. 우리 반 에이스니까. 머리는 안 좋아도 운동에 소질 있다고.
그거 자랑이야? <laughs>
몰라. <laughs> 야, 다음 경기 한다. 아, 다음 거 내 경기다. 갔다 올게. 그래, 파이팅! 아!
다들 즐거워 보이네.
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
다음 경기는 2인 삼각입니다. 출전하는 학생들은 입장구에 모여주세요.
갈까?
음.
오! 안드로이드도 나오냐? 야, 꼴등할 건데 왜 나와? <laughs> 우리한테 방해만 되지 말아주라. 뭐, 애초에 버리는 카드니까 기대도 안 하지만. 그건 그래. 뭘 또 저렇게까지. 정신 차리자. 저기, 지금은 내가 네 다리가 되어줄 테니까 후회 없게 마음껏 뛰어.
음.
나 방금 되게 멋있는 말 한 것 같지?
진짜 마음껏 달려도 돼?
당연하지. 어떤 스텝이든 다 맞춰줄게. 나 이래봬도 리듬게임 세계 랭킹권이라고. 내 리듬감이 발에도 적용될진 모르겠지만. <laughs>
<laughs> 그럼 어떡해.
얜 웃을 때 이런 얼굴이구나. 맨날 이렇게 웃고 있으면 좋을 텐데.
고마워. 믿고 갈게.
어. 야! 너네 체육대회 끝나기 전까진 골이 내라! 절대 안 질 거야.
아, 너무 빨라! 이 리듬은 BPM 200! 아니다, 더 높아! 가보자고! 저 자식 제쳐서 콧대를 꺾어줄 거야! 좀 더 빨리 달려! 더 빨리! 이 경기 끝나고 못 움직여도 되니까 더! 나는 마치 등에 로켓 엔진을 단 느낌이었다. 유리가 마음껏 달리면 이렇게 빠르구나.
너 꽤 잘 달리는데?
그런가? 내일 완전 근육통 각이다.
이 속도로 쭉 달리자.
응! 한편 그렇게 잘난 척하던 유우지랑 일진 콤비는 야, 나한테 맞추라고! 아니, 네 보폭이 너무 커! 아, 네가 나한테 맞춰! 아, 네 다리가 짧아서 그래! 아, 뭐래! 안 그래도 콤플렉스니까 말하지 마!
1등은 2학년 4반 학생 콤비입니다.
우와! 야, 너 때문에 꼴등했잖아! 그게 왜 나 때문이야! 저딴 놈들한테 지다니 이게 뭐야! 아, 진짜 짜증나! 내가 1등이라고? 아싸!
고마워, 사토루. 너무 재밌었어. 사실은 말이야, 나는 전국 레벨의 육상 단거리 유망주였어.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다리에 통증이 오기 시작했어. 그래도 대회가 얼마 안 남아서 참고 연습했는데 통증이 심해져서 할 수 없이 병원에 갔어.
골육종이네요. 꽤 악화된 상태예요. 많이 아팠죠?
네. 생각보다 내 다리 상태가 안 좋았는지 결국 다리를 절단하고 말았어. 내 인생은 육상이 전부였는데 왜 하필 나야? 이제 달릴 수가 없게 된 나는 절망에 빠졌지만 어떤 의사가 네가 다시 달릴 수 있게 의족을 만들어줄게 라고 했어. 그래도 전력으로 뛰는 게 무서웠어. 뛸 수는 있어도 예전처럼 빨리 뛰지는 못할 테니까. 그걸 직접 느끼면 더 상처받을 것 같았거든. 하지만 사토루 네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어. 고마워. 나 다시 달려볼게.
어? 저 둘이 분위기 좋은데? 육상선수 커플 가나요?
그림 좋다. 우후. 근데 유우지는 그렇게 허세 부리더니 결국 꼴등했네. 진짜 웃긴다.
개인 경기는 잘하는데 협동심이 없어서 단체전은 나가면 안 되겠다. 그러게! 에이씨. 그 후로 일진들은 더 이상 유리를 괴롭히지 않았다. 유리는 점점 반 친구들과도 친해졌다. 난 아직 공기 같은 존재지만 유리만 행복하다면 그걸로 만족한다.
저는 이 의족 덕분에 다시 달릴 수 있게 되었어요. 절망 속에 빠져있던 제 인생에 빛이 내리쬐은 거죠. 그때 저희 남편이 용기를 주지 않았다면 전 아직까지 달릴 시도조차 못했을 거예요. 전 의족 덕분에 소중한 사람과도 만날 수 있었어요. 제가 보통 사람이었다면 그날 남편이랑 짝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. 지금은 남편도 저 같은 사람을 도와주고 싶다면서 모로보시님 밑에서 의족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는 이 발로 그날의 2인 삼각처럼 남편과 같이 보폭을 맞춰가며 후회 없는 인생을 살 것입니다.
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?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. 또 놀러오세요. <laughs>